꼼꼼한 영호씨.
안녕하십니까, 꼼영입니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그 남원의 베이커리 카페 좋은 아침 어, 마감 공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리고 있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하고 있는데 오늘 요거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외부 마감이 롱 브릭으로 지금 붙어 있고요. 외부 마감과 외부의 마감재 두 가지를 섞어서 마감을 했습니다. 하이 글래딩이라고도 하는데 대량, 전량 거의 중국에서 만들어져서 수입되는 물건이더라고요. 템바 루바 같은 개념인데 이제 외장재로 쓸 수 있는 어, 뭐 피브이씨 합성 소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는 두 가지로 디자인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이제 기단부, 기초의 하부 쪽에 이제 돌을 붙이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마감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기도 진행이 됐고요. 이때 공정이 굉장히 타이트해가지고 어, 추석이었죠. 오픈 날짜를 맞추느라 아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공정이 거의 뭐 동시에 진행이 됐었고요. 전면에서 지금 보시는 모습인데, 옥탑 쪽엔 데크 작업, 그리고 뭐 외부 등 작업들, 난간, 이렇게 기본적으로 마감 작업들이 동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 담 쪽에 그 개비온이라고, 어, 철망에다가 그 자갈 같은 걸 넣어가지고 하는 식의 마감재인데, 이제 제가 대충 스케치 메다수를 그려서 어, 자재를 주문하기 위한 준비를 했었고요. 어, 전쪽에 계단 작업과 입구 쪽에 이렇게 돌 작업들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실내도 역시 마감이 동시에 들어갔었습니다. 뭐 바닥 타일, 어, 페인트, 뭐 이런 작업들이 들어갔고요. 어, 다음에 제가 내부 작업 공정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그때 자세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데크 쪽에 계단 작업, 뭐 창고 쪽에 마감 작업 이런 식으로 했고요. 이제 보시면 주차장 쪽에도 사실 이제 지금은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데 당시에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그 정도까지 진행을 할 수 없었고요.
남원시, 전북 남원시 소리길 백팔십일 번지입니다. 좋은 아침 패스츄리 공사 플랜카드 잠깐 보이는데요. 그래서 외부 마감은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이제 이게 개비온입니다. 그래서 완성품이 이날 아침에 어, 도착을 해서 지게차 통해서 물건을 내리고 있고요. 필요한 쪽으로 어, 이렇게 이날 차가 세 대 왔습니다. 물량이 어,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크레인으로 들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놓으면서 어, 조립을 하는 식입니다. 가격대가 그렇게 뭐 싼 건 아닙니다. 규격에 따라 가지고 가격대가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한 번에 이제 담을 완성할 수 있고 모양이 어, 조명하고 이제 같이 해놓으면 이쁜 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위쪽으로 쭉 쌀 수 있고요. 어, 시공하시는 분들이 이제 묶어가지고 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높이 올라갈 때는 뭐 옆으로 폭이 큰 거, 넓은 거, 높은 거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대략 뭐 사백, 삼백, 어, 오백 뭐 이렇게 해서 일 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들의 개비온입니다. 그리고 장애인 어, 슬로프하고 어, 스탠 난간 어, 제작도 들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건물의 유리도 지금 다 껴져 있는 상태이고요. 어, 현관 쪽 캐노피나 이런 마감 공사들이 전체 같이 진행됐고, 이제 돌이 마감된 상태입니다. 보시면. 그리고 일부 청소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개비온도 역시 계속 건물 전체를 뺑 둘러가지고 메다수로는 대략 백 미터 정도 됐나요? 헷갈리네요. 조금 굉장히 길었습니다. 한 단 쌓는 부분도 있었고, 뭐 두 단 이렇게 쌓는 부분과 세 단 쌓는 부분이 있었고요. 나중에 이제 추가로 건물 우측에 데크를 하기를 원하셔가지고 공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합성목 데크 관련해 가지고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어쨌든 매뉴얼대로 하면은 <laughs> 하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음매 부분에 하지가 두 개 붙어 있죠. 그래서 크게 요것만 잘 지키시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음매 하지를 두 개를 붙여야 되니까, 만약에 데크의 이음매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은 거기마다 전부 다 하지를 두 개씩 대야 되니까 자재 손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보통 합성목재는 데크 상판재 이음매를 일자, 그 다음 또 일자 이런 식으로 맞춰서 시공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신없는 현장에 좀 막 일하면서 커피 머신도 들어오고, 어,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외부 쪽에 마감이 안 된 데들도 체크를 해서, 어, 마감선에 대해서 상의를 해서 진행을 시켰고요. 예, 실내 쪽에 가구도 들어왔고, 예, 세모차가 보이네요. 저 같이 일했던 우리 인테리어 차량입니다. 그래서 외부 마감, 그리고 이제 역시 카페나 상가 건물은 조명이 거의 뭐 대부분이죠. 그래서 조명 작업도 끝나고 테스트를 했고요. 외부 데크도 이제 마감이 돼서 오픈 날짜에 맞춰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옥탑 쪽인데요. 옥탑 쪽에 잔디 작업, 인조잔디 작업도 있고, 이 층에 어, 아트월 쪽에 이제 그릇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오칠로 만든 건데, 남원이 오칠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문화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무형문화재죠. 그분들이 만든 작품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일부 포인트를 두기 위한 작업들, 그리고 이제 청소도 하고, 이날이 아마 오픈 날은 아니고 오픈 전날이었던 것 같네요. 대청소하면서 마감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확인 작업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종 오픈하기 전날이었던 것 같은데, 조명하고 뭐 이날도 하여튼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건물 전체 조명, 그리고 외벽 뭐 이런 것들 작업을 밤늦게까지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 이렇게 건물의 조명들, 또 일부 조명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작업하고, 이날은 이제 오픈 날이었나? 아, 오픈 전날이네요. 이날도 역시, 역시 마감 공정, 청소, 대청소하고 작업을 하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네. 이 층 쪽에도 역시 청소하시면서 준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픈날 아침입니다. 준비를 하고 되어 있고요. 이쪽 부분은 지금 조명이랑 이렇게 마감이 좀 덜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아스콘 포장을 한 다음에 오픈 날짜하고 맞진 않아서 오픈하고 나서 이제 아스콘 포장을 계획을 해서 이렇게 지금 마감이 조금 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스콘이 뜨거워가지고 전기선이 녹을까봐 피브이씨 안에 씨디관하고 전선을 넣어서 이제 미리 준비만 한 상태입니다.
잘 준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손님들이 오시기 전에 제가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지금은 이제 오픈해서 장사가 너무 잘 되고 있는 상태고요. 남원을 혹시 방문하신다면은 좋은 아침 패스츄리, 남원시 소리길 백팔십일, 뭐 좋은 아침 치면은 네이버나 뭐 다음 구글에서 바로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남원 들리셨다가 식사하시고 꼭 커피 한 잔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여기가 그 앞쪽에 하천이 요천이라고 하는데 벚꽃이 필 때 아주 환상적이죠. 지금 보시면 벚꽃나무하고 눈높이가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봄에는 아마 외부 발코니 쪽은 자리 잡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외부 작업 어, 봄에 꼭 가셔가지고 저기 앉아서 차 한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서 이제 옥탑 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이게 기존 건물을 증축하면서 리모델링하고 인테리어하는 공정이 사실 엄청나게 일이 많이 가는, 손이 많이 가는 작업입니다. 옥탑은 지금 인조잔디에다가 약간 캠핑 분위기를 내서 했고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이렇게 되어 있고, 옥탑 위에 계단실 위쪽에도 어차피 점검을 하러 올라가야 되니까 계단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봄, 뭐 남원은 겨울 빼곤 다 좋죠. 뭐 한국이 다 그러긴 한데 어쨌든 이쪽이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고 볼만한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오셔가지고 카페 들려보시도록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아침 공사가 마감이 됐고요. 전체적으로 마감 컷은, 현재 마감 컷은 제가 다른 공정들을 소개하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